어렸을 때 이제 의재 할아버님께 사군자, 뭐 화조, 산수화를 쭉 다 배웠어요. 그래서 매란국죽을 배웠는데 유독 제 그림에 매화가 많은 것은 아마 그 어렸을 때 내가 자랐던 의재 할아버지 춘설원 그 화실 앞에가 매화나무가 많이 있어서 자꾸 보고 즐기고 자라다 보니까 매화를 즐겨 그리게 됐고, 또 몇십 년 후가 지나서 나도 모르게 그 매화를 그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작가의 생각은 어, 꼭 어떤 의도적으로 그린 게 아니라 자기 마음속에 많이 담아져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어느 날 그걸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차는 모든 사람한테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차라는 게 냉한 거기 때문에 머리를 맑게 해준다 그래요. 어른부터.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생각을 하게 된다면 혼란스러운 생각이 나오겠죠. 그러나 맑은 정신에서 생각을 한다면 맑은 판단이 나올 것이고, 그래서 작가나 모든 사람이 행동을 할 때는 맑은 정신에서 잘 생각해서 그걸 행동으로 옮겨야만이 남한테 해도 안 주고 어, 자기한테도 손해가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, 그래서 항상 저희는 작품을 할 때는 차를 한 잔 마시고 머릿속이 맑아지면 좋은 생각을 해서 또 그림을 그리게 하죠. 그래서 나한테는, 작가한테나 다른 사람들도 어, 차는 꼭 그 자기 생활하는 데 필요로 하는 것 같아요. 그 현대가 아니라 이제 원래 그 우리나라의 그림에는 북종화와 남종화가 있는데, 북종화는 장식을 위한 그림이잖아요. 그래서 사실적인 것을 추구를 하고 나타내고, 남종화는 사실과 또 다른 대목에 사의적인 걸 표현하는 거죠. 이게 사람이 몸이 있으면 정신세계가 있듯이 어떤 산이 있더라도 어, 가을 산은 어떤 눈에 보이는 느낌이 있고, 그 가을 산에 물이 마르는 그 스산한 그런 느낌이 있죠. 그래서 남종화는 그 느낌을 표현하는 거죠. 그래서 그 느낌이라는 것은 화가마다 다 틀린 거기 때문에 제가 보는 어떤 대상에 대한 제 마음속에 있는 마음속으로 갖고 와서 다시 밖으로 표현하는 거죠.
남종화는 이제 우리가 지금 흔히 현대사회에서 몸 위주의 사회잖아요. 그래서 몸이 건강하고 해야지만 우리 사람이라는 것은 몸만 있는 게 아니라 정신이 있죠. 이 두 개가 잘 어울려서 하나의 사람이 되는 것이듯이 남종화는 정신세계를 표현한다고 본다면 이 시대에서는 상당히 좀 필요로 한 거죠. 저는 이제 남종화로 해서 어떤 대상의 느낌을 표현을 하고 있고, 또 현대화돼서 어떻게 변화된다는 것보다 작가마다 다 자기의 특성이 있이, 작가는 사회의 환경을, 뭐 사람이나 작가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회가 현대화되면 자기도 모르게 작가는 그 변화된 생각을 표현하는 거죠. 네. 그래서 어떻게 딱 변화해야 한다기보다 변화가 있는 게 아니고 사람마다 다 그 느낌에 따라서 자연히 자신도 모르게 변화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